어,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어, 침체나 어떤 깔아앉고 어, 어려운 일이 반복되는 것을 우리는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원하지 않는 일들이 계속 대면에서 반복해, 반복이 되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어, 하나님이 주셨던 그 은혜들을 모르는 건 아니지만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고 침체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아마 이 기드온 때에 이스라엘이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디안의 큰 침략과 어, 지독한 그 약탈 때문에 어, 추수한 것들을 빼앗기고 그것도 빼앗기고 싶지 않아서 집을 멀쩡히 놔두고 산에 굴을 파고 살아가고 있었던 장면들, 비록 살고 있는 곳은 가나안 땅이지만 그 땅에 있으나 그 땅의 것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상태는 분명 마음을 많이 무너지게 하고 좌절과 패배주의에 빠지게 했을 것입니다. 어, 그런 패배주의적인, 어, 패배주의에 빠져있는 신앙의 무서운 점은요, 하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들려주셔도 그 약속을 붙잡고 일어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찾아오시고 내가 너에게 힘을 주고 내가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이제 이 지독한 고통스러운 순간에서 구원해 줄게 라고 말했는데, 우리 같으면 야, 이제 어려운 일이 다 끝났구나, 어서 어서 일을 해주십시오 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기드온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늘 기드온은 하나님에게 즉각적으로 순종하기보다는 하나님과 긴 대화의 장면들을 이끌어가게 되죠. 그 첫 번째는 기드온이 표징을 하나님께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그럴듯하게 표현했지만 한마디로 말해서 당신이 하나님인 증거를 보여달라. 당신이 이것을 할 거라는 증거를 내게 보여달라. 이게 오늘 기드온의 이야기입니다. 미디안의 폭정은 굉장히 강력한 것이었습니다. 땅을 빼앗기고 먹을 것을 다 빼앗기고 자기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아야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죠. 그러니까 말뿐인 약속으로서는 흔들리는 것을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아마 기드온이 이 표징을 눈에 보여달라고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 표징을 구하는 이 그 기드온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기드온이 믿음이 조금 부족하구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그냥 넙죽 아멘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이게 우리 생각이고요. 성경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기드온이 이렇게 말했을 때 넌 좀 이상하다 너. 내가 와서 이렇게 말하는데 뭘 보여달라는 거야? 라는 식으로 핀잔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표징을 보여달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표징을 받아주셨어요. 기드온이 냈던 표징은 자신이 예물을 가지고 올 때까지 내가 예물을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해달라는 거였고, 하나님께서는 십팔 절 말씀 보시면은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 그냥 아멘하고 가 하면 될 것 같은데 내가 네가 올 때까지 기다리겠다라고 그 표징을 구하는 것을 받아줍니다. 기드온의 요구를 수용하신 거죠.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태산과 같은 믿음만 찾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비록 우리가 볼 때는 바로 아멘 하고 달려가는 것보다는 분명 뭔가 좀 초라하고 뭔가 연약하고 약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믿음의 결단, 그래도 하나님께서 표징이라도 보여주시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 끝에 있는 미약한 믿음의 그 고백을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이 말씀을, 이 기드온의 요구를 들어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말씀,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 보시면 우리에게 태산과 같은 믿음을 찾지 않으셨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얘기할 때요, 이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을 항상 가슴에 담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성공주의에, 성공주의와 물량주의 세대에 우리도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떠올리고 성공을 떠올리며 뭔가 자꾸 큰 걸 생각하려는 경향이 좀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찾으시는 것, 그것은요, 구약을 봐도 명백하고 신약을 봐도 명백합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소돔을 멸망시킬 때 마지막 보루로 찾으셨던 것이 의인 열 명. 신약에서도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으셨던 것은 태산을 옮기는 놀라운 믿음이 아니라 겨자씨 같은 작은 믿음. 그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하다라는 거죠. 때로는 우리는요, 이 겸손이라는 문화 뒤에 숨어 있어서 우리 이 특히, 특히나 우리나라 문화는요, 무언가 작고 약한 것들을 좀 깎아내리고 내게 있는 것들을 좀 폄하하는 그런 문화들이 있습니다. 고귀하고 수준 높은 믿음, 물론 칭찬받을 만하죠. 어, 하나님께 전적으로 모든 것을 다 맡기는, 우리, 다 맡기는 우리가 바라볼 때 놀라운 순종, 그것도 칭찬할 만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두 다 그런 믿음을 가질 수는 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전부 다 모세일 수 있어요? 어떻게 전부 다 다윗일 수 있습니까? 누군가는 모세와 같은 믿음이 있으면 그 밑에서는 휘청휘청거리더라도 그래도 구시렁구시렁거리며 끌려갔던 아론과 같은 사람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는 우리에게 작은 믿음이 있어도 충분하다라는 거죠. 다만 우리가 기억할 것은 그러한 것들에 만족하거나 그러한 작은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지키고자 하는 순전한 마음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그 믿음, 믿음의 작은 씨앗들을 포기하지 않고 버리지 않는 거예요. 남들과 비교해서 아, 뭐 이런 걸 내가 붙들어봤자 무슨 의미가 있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작은 믿음일지라도 하나님과 대면할 때는 그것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서 묻고 주님과 대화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비틀거리더라도 예배하고 들쭉날쭉 하더라도 기도하고 말씀 읽고 한번 제대로 믿어보겠다고는 발버둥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중에 뒤에는 빼버리고 야, 목사님이 비틀거리다 예배드리면 됐다 했다고 한 주 건너뛰고 예배드리시고 말씀도 막 삼 일에 한번 이렇게 하십시오. 예. 아멘 했으면 내려가려고 그랬습니다. <laughs> 예. 작고 지금 우리가 그렇게 못하지만 그러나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작은 믿음이라도 있다면 그걸 붙잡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들을 달려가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대할 때 기드온의 모습은 분명 우리 기대 밖입니다. 그러나 그래도 우리가 기억할 것은 기드온이 도망치지 않았다는 거죠. 다시 하나님 앞에 나오려고 했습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야, 내가 니를 잘못 봤나 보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네가 올 때까지 기다려주마. 내가 네가 충분히 성장할 때까지, 내가 네가 충분히 믿음이 커질 때까지, 내가 나를 충분히 받아들일 때까지 나는 네 옆에서 너의 문 앞에서 한 걸음도 물러나지 않고 여기서 서 있을 거다 라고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겨자씨 같은 작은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은 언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이 믿음이 어떤 역사를 불러일으키느냐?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믿음 앞에 불로 응답하시는 것을 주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기드온의 이 작은 표징을 구하는 행동에 불로써 응답해 주셔요. 기드온은요, 이 사사의, 사자의 말을 듣고 제물을 준비하러 갑니다. 근데 이 제물의 양이 작지가 않아요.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어요. 가루 한 에바니까 그냥 뭐 무교병 만들었겠지. 여러분, 이십이 점 칠 킬로그램짜리 푸대예요, 푸대. 그 쉽게 말하면 우리 동양으로 표현하자면 과자는 잘 안 하다니까 그 이십이 점 사, 이십이 점 칠 킬로그램, 한 이십, 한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다리는 밀가루 집에 들고 가가지고 칼국수 만들었다 생각하시면 돼요. 안 쉽죠. 그 반죽을 해서 발효를 시켜가지고 그걸 굽고 뜯어내고 해서 준비해 옵니다. 그리고, 어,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끓여서 가져갑니다. 여기서 말하는 국이라는 것은요, 고기나 채소 같은 걸 넣고, 같은 걸 넣고 좀 걸쭉하게 끓인 일종의 수프거든요.
딱 봐도 음식 준비하는데 꽤나 짧은 시간이 걸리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꽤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렸는데요. 여기서 전 좀 상상을 해봤습니다. 막 준비를 하면서 기드온이 하나님이 기다린다, 빨리 가자가 아니라 아, 못 기다리고 갔으면 좋겠다, <laughs> 안 기다리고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사명을 안 받아도 되잖아요. 지금도 마음속에 조금 깨름직함이 있는데 어쨌든 이거를 준비해 가는데요. 그런 마음도 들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 이만한 양을 준비했다는 것 통해서 제가 보고 보이는 것은요, 절박했던 것 같아요. 이 하나님 이게 양보해 줄 것 같진 않은데, 그러면 이 뭔가 내가 이거를 순종하기 위해서 무언가 하나님으로부터 뭐 한 방을 좀 받아야 되겠다라는 이 절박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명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자기를 보니까 자기가 봐도 자기가 한심하거든요. 미디안하고 싸움, 싸워본 적도 없고 고작 할 수 있는 게 그 포도씨 까는 데 가가지고 들키지 않게 밀 까는 정도밖에 안 되는 난데, 근데 하나님께서 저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뭔가 날 통해 할 건 있는 것 같긴 하고 쉽게 양보해 줄 것 같지는 않고, 그러면 최소한 하나님이 뭔가 확실한 무언가라도 내게 보여주기를 간절히 바랬던 것 같습니다. 마침내 이 제물들을 가져오게 되고 제물을 바위 위에 널어 놓습니다. 그리고 일어나는 일이 뭐죠? 사자가 지팡이 끝을 그 제물에 대자 불이 나와서 이 제물이 다 살라졌어요. 전형적인 구약의 열납받는 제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불이 엘리야의, 우리가 그 오늘 이 사사기 말씀이지만 훨씬 뒤에 있는 엘리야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받으신 제사가 이 전에 드려졌을 때 하늘로부터 오는 내려, 물이 내려와서 그 물에 흠뻑 젖어 있는 제물과 제단과 물을 다 핥아버렸고 다 태워버렸거든요. 똑같은 일이 이 사사기에서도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불이 나와서 제물을 불사르고 나서 사자가요, 더 말 안 하고 사라져버려요. 여기서 주목할 게 있습니다. 여러분, 자, 다시 한번 이 불 붙는 장면 한번 보십시오. 지팡이 끝을, 아, 제물을 쫙 널어요. 그리고 제물 끝에 사자가 지팡이 끝을 댑니다. 그리고 불이 나와서 불살라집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목할 것은요, 지팡이가 불에서 나, 지팡이에서 불이 나왔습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아니죠. 어디서부터 불이 나왔습니까? 성경에 어디서부터 불이 나왔다 돼 있습니까? 바위에서 돼 있죠. 그러면 불의 원천은 바위입니다. 그럼 지팡이는 뭐죠? 지팡이는 그냥 도구일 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상징적으로 이 지팡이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은 도구일 뿐이라는 거예요. 불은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상상하지도 못했던 곳에서 불을 일으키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바위에서 불이 나오는 게 상상이 되십니까? 평생 동안 지금까지 살아계시면서 내가 길 가는데 내 옆에 널, 널브러져 있던 돌에서 불 붙는 거 보신 분, 간혹 뭐 석유 같은 거, 석탄 이런 거 보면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여기 말한 것처럼 일상에 널려 있는 바위에서 불이 붙는 거 보신 적 있습니까? 바위에서 불이 안 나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니까 불을 내놓는다라는 거죠. 모세가 물을 구할 때 물과 불이냐 차이 있지만 여기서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는요, 도구에 불과했어요. 하나님께서 가라, 가서 돌에게 명령해라. 도구로 순종하니까 물에서, 바위에서 뭐가 나와요? 물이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 상징이 말해주는 것은 하나님에게서 모든 능력과 힘이 나오고 그것은 이 세상의 질서들을 무조건 무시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지만 때로는 그 세상의 모든 질서와 법칙을 뛰어넘으셔서 압도적으로 주님을 이루시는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와진다라는 겁니다. 상식으로 바라보면 미디안과 이렇게 처절할 정도로 약탈당하고 있는 싸움을 한다, 약탈당하고 있는 미디안과 이스라엘이 싸움을 한다? 답이 안 나오거든요. 그런데 아무것도 아니고 바위에 불을 붙일 만한 것도 아무것도 아닌 바위가, 그 지팡이가 하나님 뜻대로 갖다 대라고 하니까 붙을 것 같지 않던 불이 붙더라는 겁니다. 그냥 인간으로 바라보았을 때는 도저히 싸워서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미디안이고 또 적절하지 못한 기드온 같은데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쓰임받으면 기드온이 하나님의 불을 붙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해서 불을 붙이고 일을 하신다라는 거, 그게 하나님의 응답이신 것입니다. 더 간단하게 말하자면 너는 순종해라. 너보고 불 대라 말한 적 없다. 그냥 순종하라고. 그럼 불은 내가 붙일게. 이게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린 여기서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기드온은 표징을 구했어요. 그러나 사실 기드온이 정말 원했던 것은 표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실 것이라는 약속과 임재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불로 보여주셨던 겁니다. 도저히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일을 일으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네가 의심하는 것이 그 무엇이든 다 해결해 주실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셨던 거죠. 신명기 사 장 이십사 절 보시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맥락은요, 우상에 빠져 있는 자들을 향해서 우상 숭배를 멸하시는 진노하시는 하나님을 표현하는 거지만 그 하나님의 소멸하는 불은 단지 우상 숭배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연약함과 잘못된 것들과 어리석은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뜻대로 바르게 태우시고 정화시키는 능력이 됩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능력에서 견, 능력에서 견딜 수가 없는 거죠. 손자병법의 병가 중에 지피지기면 백전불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백전백승으로 알고 있는데 원래는 백전불퇴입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물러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은, 이 격언은요, 지피도 중요하고, 즉 남을 아는 것도 중요하고 지기도 중요하지만 지피, 지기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한 가지를 더 붙여야 됩니다. 바로 지신입니다. 지피, 지기, 지신. 상대방을 알고 나를 알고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는 물러나지 않고 주님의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피지기를 해도 백날 해봤자 알 수 있는 것은 세상까지 뿐이에요. 눈에 보이는 것까지 밖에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때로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것보다 넘어서는 우리 삶에서도 일어나는 일들이죠. 우리가 다 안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다 조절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것보다 넘어가는 일들이 왔을 때 우리를 당혹하게 하지만 지신을 알게 되면 그 넘어서는 것들에 대해서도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게 되고 감당할 수 있게 되고 거기서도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바로 이 능력, 이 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어떤 장애물이 있든지 내가 불을 붙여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그저 지팡이가 되라고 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이 소멸하는 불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요, 그럼 이 불이 임하게 되면 우리의 삶에 무엇이 임하게 되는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일 마지막 절 이십사 절 보시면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성경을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시작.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에게 기대할 수 있는 최고의 복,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대면하고 찾게 되었을 때 우리가 얻게 되는 최고의 복이 무엇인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이 불이 살라지고 제물이 다 타고 사자가 사라지자마자 이 기드온이 처음으로 외쳤던 것은 야, 은혜 받았다, 계시 받았다가 아니라 두려움이었습니다. 여러분, 구약을 읽어보시면 되게 인상적인 장면이 있는데 정말 하나님의 만나는 대부분의 성도들이 너무 기뻐서 춤을 추는 경우보다는 자지러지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이사야 육 장이죠. 하나님을 대면하자마자 주님 이제야 내게 오셨습니까? 라고 만나서 기쁜 게 아니라, 전에 제가 조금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쉽게 말씀드렸죠. 속된 말로 나 큰일 났다, 죽게 생겼다. 이게 첫 번째 대면이었어요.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구나. 속되고 속된 내가 거룩하고 흠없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눈으로 배웠습니다. 이게 하나님을 대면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고백이었거든요. 기드온도 똑같습니다. 그동안 대화 나눌 때는 전혀 공포심을 못 느끼다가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게 되니까 자기의 부족함과 미천함과 우리의 모든 잘못된 것들과 하나님의 영화로우심에 대해 압도되면서 두려움과 공포와 탄식을 하게 되죠.
그런데 성경은요, 이러한 기드온의 위축, 기드온의 탄식이 기드온을 죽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드온을 살리는 진짜 생명의 대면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여러분, 이 기드온은요, 그가 받은 사명과 그가 받은 연약한 모든 것들을 뒤로 한 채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얼마나 연약한지와 죄인인지를 깨닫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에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한계가 뚜렷한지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그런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강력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무슨 비유를 말씀해 주셨냐면 만 달란트 빚진 자와 백 달란트 빚진 자를 말씀해 주셨어요. 만 달란트 빚진 자는 더 많은 것을 탕감받아서 감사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백 달란트 빚진 자를 용서해 주지 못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책망을 받았던 것은 네가 얼마만큼 받았는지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걸 역으로 뒤집으면 하나님께 나의 비참함과 빚짐을 절실하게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그게 탕감받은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깨닫게 된다는 거죠. 기드온이 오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달으면서 하나님을 대면하면서 느꼈던 이 공포심, 이 두려움, 이 막막함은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용하셔서 놀라운 일을 이룰 것이다라는 그 은혜를 더 강력하게 만들어줍니다. 기드온의 역사가요, 오늘 여기서 예수님을, 그 하나님을 만나고 난 뒤에 일어나는 일들과 우리가 전에 한번 설교에 다뤘, 다뤘던 팔 장 구 장 가면은요, 기드온이 딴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딴 사람이 되어 있어요. 어느 정도까지 딴 사람이 되어 있느냐? 전쟁을 잘 치르는 정도, 미디안을 다 물리치는 용장을 넘어서서 자기에게 해코지해 오는 사람들을 품어내는 도량까지도 넓어져 있는 전혀 딴 사람의 모습으로 돌변되는 걸 보게 됩니다. 기드온이 능력이 많아졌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니 그 모든 것들을 자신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역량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기드온은 오늘 여기서 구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근원 되신 하나님을 깨달았어요. 그걸 깨달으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미디안이 지금 졌나요? 안 졌잖아요. 전쟁이 시작됐습니까? 시작도 안 됐잖아요. 문제는 그대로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시작도 전에 기드온이 뭘 노래합니까? 여호와는 평화를 주시는 분이시다. 여호와 샬롬을 노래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다 평화를 구해요. 우리는 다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은혜와 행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것은 세상도 똑같은 구하는 바죠. 세상도 자기 행복을 위해 살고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살고 기쁨을 위해서 삽니다. 다른 것은 뭘까요? 평안과 행복은 세상에서 잠깐 잠깐에 만족하는 것을 누릴 수 있을지 모르나 내가 이거 하나만 가지면 영원히 다른 것은 없어도 된다는 것은 세상도 알지도 못하고 세상에서는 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왜 우리가 이 평안을 우리는 의지할, 그, 확신할 수 있냐면, 사실 이 평화라고 하는 것은, 내가 행복하다라는 것은, 기쁨이다라는 것은 내가 찾아내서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샬롬이라는 단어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샬롬은요, 조건이 다 갖추어져 있어서, 즉 내가 평안할 만한 일들이 생겼고, 내가 기뻐할 만한 환경이 되었고, 내가 즐거워할 만한 것들을 얻었기 때문에 어떤 원인에 대한 결과로 기뻐하거나 평안을 얻을 때, 그때 말하는 것이 샬롬이 아닙니다. 샬롬은요, 관계적인 것으로부터 나오는 은혜예요. 우리식으로 표현하자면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라고 얘기할까요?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내 부모가 있는 곳에 가면은 왠지 푸근함을 느끼는, 사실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관계에서 오는 평안함이 있습니다. 완전하지 않지만 샬롬은요, 바로 그런 관계, 그런 평안입니다. 내 문제가 그대로 있어요. 여전히 미디안과 싸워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도 표징을 받아, 표징은 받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내가 어느 날 무술을 잘하게 되는 것도 아니고 그 표징과 함께 사람들이 내게 만 명, 이만 명 몰려와가지고 아, 이 정도면 싸울 수 있겠다 되는 게 아니에요. 당장 다음번에 우리가 나눌 말씀은 이제 그 아세라, 그 바알상을 깨부수는 건데요. 여호와 샬롬을 말해놓고 나서 미디, 그 기드온이 갔을 때요, 그거 못 깨부숴요. 밤에, 낮에 못 갑니다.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으로 주셨던 은혜를 받고 나서 그 다음 다가오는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내가 만났기 때문에 그 문제들이 쉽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면서 내가 평안을 누리고 평안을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예요. 내 영혼이, 내 삶이, 내 마음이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있고 알고 있고 깨닫고 있고 믿고 있는가. 사람은 참 어리석죠. 우리의 힘으로 열심히 살아서 결국 손에 쥐었던 것이 그렇게 우리를 만족시키지 못했다는 것을 경험하면서도 결정적인 순간에 되면 또 우리 힘만 의지하고 우리 생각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외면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오늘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어요. 숨바꼭질처럼 숨으셔가지고 너희가 나를 찾아내면 내가 너희를 만나줄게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피해서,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가는 우리를 끝까지 찾아내셔가지고 나 좀 붙잡아다오, 나를 받아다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내가 널 위해서 내 목숨까지 줬는데, 그러니 조금이라도 좋다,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좋다, 당장 전부를 안 줘도 좋다, 조금이라도 나를 믿어라, 조금이라도 나랑 같이 하자. 그러면 너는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 거야. 그러면 네 인생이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는지, 내가 너를 통해 얼마나 많은 일을 하려는지 너 알게 될 거야. 그러니 겨자씨만한 큼이라도 내게 마음을 열어다오.
라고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열었을 때 그 관계가 우리가 그동안 생각하지도 못했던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의 관계로, 은혜의 관계로, 미디안이라고 하는 엄청난 문제가 남아 있어도 그 문제를 바라보는 내가 이거 어떻게 해결하지가 걱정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또 어떤 식으로 은혜의 길로 돌변하게 될까를 기대하는 인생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요, 겨자씨 같은 믿음이든 넘어지다 만나든 엎어지다 만나든 도망치다 만나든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과 대면하게 되어야 합니다. 주님을 대면하려고 할 때 내가 얼마나 완벽히 내 마음을 열었느냐, 내가 얼만큼 완전히 하나님을 알았느냐를 신경 쓰지 마십시오. 어차피 우리는 하나님께 다 마음을 열 수도 없고 하나님을 다 알 수도 없습니다. 표징을 구하는 어리석은 기드온을 끝까지 기다리시면서 내가 여기 있겠다라고 하셨던 하나님이셨어요. 조그마한 믿음, 믿음까지 아니더라도 자꾸 저렇게 하나님 하나님 얘기하는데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 조금 알아야 되나? 그 정도의 마음도 좋습니다. 그렇게 주님께 나아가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우리는 지팡이에 불과하지만 상상할 수 없는 반석의 불로 우리의 인생을 뜨겁게 변화시켜 주실 거예요. 미디안은 아무 문제 아닙니다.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말씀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답을 모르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누구와 함께 그 문제를 풀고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과 대면하셔서 마음에 꺼리낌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겨자씨만한 믿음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어서 주님을 조금이라도 알아가 우리 인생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이 대면한 자에게 주시는 그 약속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이번 한 주에 있는 모든 삶의 문제들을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면서 감당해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